타자 김두영. <laughs> 아, 안타. 선출 고병우. 와, 잡았어요. K 김상덕 선수. 완전 멀티플레이어네. 외야 빼고. 송영철. 오, 강력한 타구. 어, 이거는 아웃. 야, 이번에는 상당히 효율적인 투구를 하고 있는 투수. 오, 이거는 사람 없는 곳에 갈 것 같은데? 와, 아, 비출 비출. 이승재. 인간 안타인 줄 알았다. <laughs> 자, 부상당했지만은 테이핑하고 나갑니다. 야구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니까. 사야는 다 그렇죠 뭐. 이 안타 친 김민국. 지금 리그 동안 하나도 못 치다가 오늘 이 안타를 쳤어요. 그 멀티히트를. 타자 윤지혁. 어우, 제대로 쳤어요. 안타를 하나 더 칠 것인가. 김민국. 삼 안타는 쉽지가 않아요. 아웃. 센터에서 고수비를 보여줬던 이승재. 어우, 갈랐어요. 자, 원아웃에 일, 삼 루 타석은 선출 최철순. 오! 어, 다행히 괜찮습니다. 아, 볼넷으로 나가네요. 원아웃에 만루. 타석에는 선출 고병우. 어허. 자, 리터치. 동점.
아웃. 자, 동점. 자, 시박연 개그 담당. 어, 공을 놓쳤어요. 꽃보다 민기. 장민기. 아하. 어, 공이 놓쳤어. 투스트라이크 투볼 황효정. 오, 갈랐어요. 투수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자, 투수 김상덕 선수. 타자 대파 멧돼지. 셀, 셀, 셀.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진짜 멧돼지입니다.
아까 맨키로, 아까 맨키로.
정민구 선수. 와, 득점. 정민구 K. 오, 돌진 멧돼지. <laughs> 오, 너 진짜 멧돼지다. 야, 네가 왜 멧돼지인지 보여주고 있다, 야. 어?
기회를 임마. 하는 거야. 안 돼.
잘생긴 선수 송영철. 교타자 박시영. 김상덕 타자. 오! 윤지혁. 와, 잘 쳤어요. 자, 오늘 이 안타 친 김민국 선수. 삼 안타째입니다. 와. 와. 타석에는 이승재. 와. 와, 갈랐어요. 자, 동점 됐어요. 자, 자, 이승재 선수는 쓰리까지. 어, 투수 교체. 꽃보다 민기. 삼 안타. 아니, 어떻게 몰아칠 수가 있지? 안타를 못 치다가. 자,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그날입니다, 오늘이. <laughs> 아웃. 김두영. 자, 볼사구입니다. 자, 고병호 선수. 아, 잘 쳤어요. 역전타. 역전타를 친 고병호 선수. 쌍방울 십삼 승 투수 출신의 최정한 나이풀린 선수. 시급했습니다. 파울이라고 판명났습니다. 자, 마무리 투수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쌍방울 십삼 승 투수 최정한 나이풀린 선출. 자, 타자는 규. 오! 저게 뭐야? 오, 후렸습니다. 이런 거는 후렸다고 하죠. 엄청나게 살을 뺀 신인 걸그룹이 아닌 신인 걸. 와우! 어. 시박연 개그 담당. 와. 오오오오. 어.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아, 이렇게 K. 작전 회의한 보람이 있습니다. 세이브 투수 쌍방울 십삼 승 나이풀린 선출 최정한.